저는 더젤 로보트 베이스 젤 발라서 시작해볼게요. 저는 베이스 컬러로 196호 모던 포슬린 컬러 바르도록 할게요. Two coat 굳이 안 하셔도 되고 one coat 해놨고 먼저 듬성듬성. 자, 지금 컬러를 약간 얼룩얼룩하게 올려놨는데 그 다음에 요거 굿잡 브러쉬에 있는 그라데이션 브러쉬에 지금 아무것도 안 묻혔어요. 이걸로 가볍게. 저는 이 패턴이 사선으로 가게 했는데 그냥 세로로 하고 싶은 사람은 세로로 하고 뭐 가로로 하고 싶은 사람은 그렇게 하시고 뭔가 동글동글한 느낌으로 하시고 싶으시면은 지금 하는 이 기법을 동그랗게 이렇게 사방으로 해주시면 돼요. 대각선 방향으로 이렇게 스크래치 느낌을 내주세요. 요거 얼룩덜룩 올릴 때 최대한 안 겹치게 올려주세요. 어차피 스크래치 표현하면서 겹쳐질 거거든요. 자, 그 다음에 똑같이 그 다음엔 모던 탠 200호 제일 진한 컬러죠, 요거. 또 색깔 안 겹치게 이제 또 똑같이 계속 해주시면 돼요. 근데 이때 젤을 너무 양을 많이 올리시면은 이런 스크래치 표현이 잘 안 나올 수 있어요. 이렇게 하고 그냥 바로 다음 단계를 넘어가도 되지만 베이스 컬러로 바른 요 모던 포슬린 요거를 조금 더 추가를 해줄게요. 그 다음에 호피 무늬를 그리기 전에 저는 호일을 올려줬어요. 저는 뭐 금박 쓰셔도 되고 뭐 실버 좋아하시는 분들은 실버 호일 쓰셔도 되고 뭐 취향대로 골라서 쓰시면 되는데 저는 믹스 요거를 사용했어요.
믹스.
스피드 빌더 젤. 요거를 먼저 얇게 도포를 해놓을게요. 이거 이렇게 보시면은 약간 그을린 듯한 이런 파란 부분이 있어요.
음, 음,
이런 부분을 좀 사용을 할게요. 저는 약간 삼각형을 좀 많이 생각하시면 좋은 게 먼저 큰 메인을 하나 고르세요.
음, 음.
뭐 저는 첫 번째로 지금 여기에 제일 큰 걸 올렸기 때문에 여기가 메인이겠죠? 가운데보다 살짝 사선 여기 옆쪽으로 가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이쪽 아래로 가면 여기에 들어가면 이쁘겠죠? 그리고 여기서 삼각형이라는 게 이렇게 삼각형인데 이쪽으로도 이렇게 삼각형인데 이쪽은 면적이 없으니까 이쪽을 보시면 돼요. 그러면 여기랑 여기에 이제 얘보다 작게 넣어주시면 돼요.
지금 삼각형 구도로 여기다가 했어요. 그 다음에 여기 약간 비어있는 이 부분에 아주 조그만하게 또 넣어주시면 돼요. 이 다음에 지금 호일을 올려줬기 때문에 약간 울퉁불퉁해요. 많이 울퉁불퉁하진 않지만 그래도 굴곡이 있기 때문에 이 위에다가 바로 패턴을 그리시면은 좀 안 이쁘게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스피드 빌더 젤로 오버레이, 네, 아주 얇게
한 번 더. 이제 마블 블랙을 활용해서
금박 모양대로 이렇게 하지 마시고 약간 벗어나도 그 느낌대로 되게 멋스럽거든요. 그래서 그냥 그 금박 위에다가 무늬를 그려주지만 그래도 약간 벗어나면서 그리고 덮고 싶은 부분이 있으면 또 덮어주고. 자, 이런 식으로 먼저 제가 지금 메인이 요거였잖아요. 제일 큰 거. 그래서 패턴도 요게 제일 큰 걸로 그려줬어요.
금박을 나중에 올리면 호피 무늬가 가려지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먼저 이렇게 구도를 잡았는데 이것도 꿀팁이네요.
자, 그 다음에 아까 사용한 요 그라데이션 브러쉬 요걸로, 요거 없으면 안 돼요.
이건 뭐 오늘 요거 없으면 아트. <laughs>
그라데이션 브러쉬가 없으신 분들은 이런 식으로 하셔도 돼요. 자, 요걸로 또 저는 대각선으로 계속 스크래치를 내주고 있기 때문에 대각선 방향으로 이 스크래치 표현하고 안 하고가 느낌이 확 달라요. 짠, 짠, 짠. 그 다음에 매트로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한 번 더 그 오버레이 하고 하시면 더 좋죠. 짠. 오, 너무 예뻐. <laughs> 너무 예뻐. 역시 매트.
아, 매트 매트 홈매트.
<laughs> 매트, 매트.
<laughs>
두 번째 보여드릴 거 똑같은 방법이긴 한데 이렇게 스터드로 장식한 걸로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런 바탕은 다 똑같은 컬러, 지금 사용하고 있는 모던 베이지 컬러들 다 사용할 거고, 이 위에는 블랙 요 컬러만 버건디로 바꿔서 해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여기 절반만 스크래치를 표현을 해줄 거예요. 그래서 똑같이 아까 사용한 아트 브러쉬 사용해서 똑같이 컬러 올리고 스크래치 내고, 패턴 브러쉬 요걸로 약간 삐져나온 거 수정. 넘으면 안 되니까.
자, 그 다음에 또 금박을 올리기 전에 스피드 빌더 젤 반만 발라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가 패턴 또 그려주면 되는데 라인 브러쉬로 이번엔 보여드릴게요. 이번엔 버건디 또 쓸 거예요. 아트 브러쉬 계속 쓸게요. 먼저 깨끗이 닦아주시고 스크래치 느낌을 낼 건데 브러쉬를 너무 꾹 이렇게 누르시면 안 되고 이 끝만 사용해서 이렇게 가볍게 이렇게 이렇게 터치를 해주셔야 돼요. 아주 가볍게 스치듯이 <laughs> 스치듯 안녕 하셔야 돼요.
스치듯 안녕.
스치듯 안녕.
그라데이션 브러쉬가 없으신 분들은 이런 식으로 라이너로 하셔도 돼요. 짠. 자, 그 다음에 가운데 라인을 좀 그려줄게요. 똑같이 버건디 컬러 쓰셔야겠죠? 롱 라이너 브러쉬 쓸게요. 그 다음에 위에 지금 다 끝났는데 장식을 조금 해주려고요. 이것도 매트로 할까요? 미경화제를 닦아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엄지 올려봤어요. 어때요?
이뻐요. 나도 이거.
센 언니? 좀 여성스러운 언니?
<laughs> 진짜 이쁘다.